보험사는 주택담보대출은 은행에 비해 금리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항목들이 간편한 장점이 있으며 현 시점에서 모든 부수거래 조건을 충족하면 은행보다 더 낮은 금리로 이용하는 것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또한 보험사는 디에스알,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이 은행보다 이십 퍼센트 높은 육십 퍼센트가 적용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규제 조건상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에서 구억 원을 초과하는 아파트를 매매하는 사람은 은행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보험사 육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험사 담보대출은 미, 모어기지 인슈런스를 이용해 십 퍼센트 한도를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대책으로 지역에 따라 정해진 한도만으로 자금이 부족할 때 이용하면 매우 유용한 방법입니다. 은행 주택담보대출 금리와 비슷한데 금리를 할인받을 수 있는 항목은 적어 간편하고 한도를 십 퍼센트 더 높게 이용할 수 있는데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이 퍼센트대 보험사 주택담보대출 금리 이용 조건이 궁금하다면 언제든지 내금리닷컴을 방문해주세요.